루돌프 사슴 코다.
코다. 안녕 친구들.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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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 떨어졌어.
아, 아, 루돌프 코.
소피 진짜 루돌프 됐네.
산타 할아버지 만나러 가려고 루돌프 변신했지.
진짜야? 언제 출발하는 거야? 산타 할아버지 만나면 꼭 전해줘. 롤리도 착한 일 많이 했으니까 선물 달라고. 알았지?
알겠어.
약속이야.
약속.
귀여워. 그러면 우리 산타 할아버지 맞이할 준비도 됐고 루돌프도 됐는데 예쁜 옷도 입었고 또 생각나는 거 없어?
음, 아! 겨울에 생각나는 산타 할아버지랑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품을 만드는 거 어때?
맞아. 집에 우리 트리가 있는데 어, 나뭇잎만 있으니까 너무너무 심심해.
응.
예쁘게 크리스마스처럼 꾸며줘야 되는데 예쁘게 만들어야 되니까 빨리 재료를 준비하러 가자.
그, 어, 내 것도 떨어졌다.
콧돌어 떨어졌다! <laughs>
오늘의 준비물은요, 솜, 폼폼이, 폼폼이, 그리고 모형 트리랑 부직포, 여러 가지의 폼폼이, 그리고 별 모양,
준비물은요? 솜, 음, 산타 할아버지 수염같이 생겼군. 여기도 폼폼이 있네. 반짝이 부직포랑 여기도 나머지 다 색색의 부직포들이 있어.
어, 그리고 여기에는 스팡클이랑
스팡클, 예쁜 철사.
또 이렇게 철사.
근데 이상한 게 있는 것 같아.
응?
코가 왜 들어와 있어 여기?
뭐야?
에이,
굴러 들어왔나봐.
콧물 저리 가라. 자, 우리는 요거 재료 가지고서 예쁘게 만들어 볼 건데 이거는 왠지 음흠, 맞아, 산타 할아버지 같은데 이거로 산타 할아버지를 만들면 되겠군.
산타 할아버지가 또
요거는 딱 보니까 예쁜 트리인 것 같고 이거는 친구들이 궁금하겠지?
트리. 어? 트리?
알려주지 말자. 궁금하라고.
응, 응.
이거는 이따가 만들어서 짜잔 하고 보여주자.
응, 응.
좋았어. 그러면은 빨리빨리 만들어 볼까나.
소피는 이거.
빨리 만들어서 트리를 꾸며야 되니까.
소피는 예쁜 거만 할래.
우리는 색색의 부직포에
그림을 그리고 잘라줄게요.
잘라 잘라 요렇게럼 예쁘게 잘라 찌롱. 소피도 예쁘게 잘라줬네.
짜잔.
별이 이렇게 위에 꼭대기에 갈 거잖아, 그치 소피?
응.
여기에다가 글루건을 짜줄게. 이렇게 붙이고 다음에 자, 쭈쭈쭈쭈쭈 끈을 준비해서 달아주려면 끈이 필요하니까 이 끈도 여기에다 달아줄 거예요. 나무 기둥이 있어야 되잖아, 이렇게. 나무 기둥을 붙일 건데, 이렇게 붙일 건데 얘를 숨겨야 돼. 어디다 숨기게?
아, 나무 뒤에.
몰래 숨겨. 나무 뒤에다가 끈을 숨길 거다. 어, 밑에 부분만 빼고 여기를 이렇게 쭉쭉쭉쭉 짜주세요.
쭉, 엽, 엽.
짜잔. 어떡해. <laughs> 나무를 꾹꾹 눌러줘.
꾹꾹 눌러.
끈이 튼튼히 달렸나? 오, 예쁜 나의 트리가 완성됐어.
근데 너무 섭섭해. 이제 꾸며줘야 돼.
또 섭섭해. 꾸며줘야 돼. 그럼 예쁘게 배치를 해보라고. 그동안에 롤리는 산타 모자를 칠해주고 있을게. 글루건을 칠해가지고 이렇게 붙여줄 거야. 맨 끝에 부분에 글루건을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짜주고, 글루건이 굳기 전에 끈을 묶어가지고 여기 사이에다가 넣어줄 거야. 이렇게 넣고.
이제 배치 다 했어요.
어, 진짜 예쁘게 해놨다. 오, 별도 있고 폼폼이도 있고 색깔별로 알록달록 나무에다가도 해줬네, 별을.
응.
롤리도 이렇게 꽃갈모자 만들었지롱. 요거를 나는 산타 할아버지 수염을 여기다 밑에 달아줄 거야. 근데 소피는 이거를 글루건을 하나씩 붙여야 되는데 혼자 할 수 있을까?
음, 롤리가 조금씩만 도와주면 좋을 것 같다.
그지? 뜨거우니까 혼자 하는 건 안 될 것 같아.
소피가 글루건을 짤 테니까 롤리가 이 핀셋으로 눌러줘.
조심조심 글루건을 짜주세요. 짜자잔. 오, 다 꾸몄어.
짜잔. 너무 예뻐.
엄청 반짝반짝한데 친구들도 보여주자. 어때요? 예뻐요, 친구들?
근데 거미줄이 엄청 많이 붙어있어.
거미줄이 엄청 많이 붙었어. 우리 소피가 열심히 글루건을 뿌려줬는데. 자, 그럼 그 거미줄을 없애고 있어라. 롤리는 수염을 만들어주겠어. 수염을 여기다 넣을 거야.
아이스크림 되는 것 같다.
솜사탕이야, 솜사탕. 솜사탕 드실래요, 소피? 무슨 맛을 드릴까요? 여긴 솜사탕 가게입니다. 자, 나왔습니다.
아, 냠, 아무 맛도 안 나네.
냠냠냠. 맛이 어때요?
뽕따 맛이 좋아. 난 뽕따 맛이 좋다고.
몽따 맛을 먹으려면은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으로 내 코를 사왔어요.
예요.
내 잃어버린 코를 찾아줬으니까 그럼 뽕따 맛으로 변신 뿅.
아, 냠냠냠냠냠.
어때요? 뽕따 맛이 나나요?
딸꾹질이 납니다. <laughs>
딸꾹질나게 맛있다고요? 그러면은 오늘의 장사는 여기까지 하겠어요. 솜사탕집은 문을 닫고요. 산타를 만들게요. 대충 집어넣어놓고 이만큼이면 되겠다 싶을 때 꺼내가지고 안에다가 풀칠을 해줄 거예요.
어떤 풀?
풀칠을. 물풀! 우리 아이스크림 가게 놀이 하는 거야. 여기에 초코 시럽을 빙글빙글 뿌리는 것처럼 뿌려주세요.
네, 바닐라 시럽.
빙글빙글. 돌려 돌려.
땅.
자, 아이스크림 콘을 잡아주세요. 뽕따맛 솜을, 솜사탕, 아이스크림을 넣겠습니다. 자, 원래 아이스크림도 중간에 시럽을 한 번 더 넣어줘야 맛있는 거야, 그지?
응, 여기다가 시럽.
여기다가 시럽을 한 번 더 뿌려주세요. 짠, 손님, 산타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근데 콘이 조금 섭섭하다.
루돌프 사슴코처럼
짠짠. 빨간 코?
빨간 코, 딸기맛 코를 붙여주겠어요.
체리 맛.
체리 맛으로 할까? 여기에다가. 어, 귀여워. 짜잔!
어잉? 근데 이거 모자 쓴 털복숭이 강아지 같다.
어, 그러네.
귀여워.
이거 사실은 그거야.
<laughs>
산타 할아버지가 키우는 멍멍이 만드는 거야.
아!
귀엽지, 귀엽지? 이것도 다 만들었으니까 우리 마지막에 하나 더 남았는데, 그지?
응.
자꾸 소피가 집중 안 하고 뽀삐랑만 놀려고 그러니까 롤리가 뽀삐 저기에다가 데려다 놨어.
삐, 뽀삐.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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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
뽀삐는 이따가 같이 놀자, 알았지? 이거 열심히 만들어야지 뽀삐 다시 데려올 거야.
땅땅땅땅땅. 응, 응.
알았지요? 자, 색색의 부직포가 있었어요. 요렇게 있는데 이거를 반으로 쭉 자를 거예요. 롤리는 이거 가지고 돌돌돌돌 말아줄 거예요. 돌돌 말아서 맨 끝에 글루건으로 붙여줄게요. 어, 이렇게 말아놓으니까 그 과자 같다. 내 이름 들어가는 과자 있잖아. 그거 같아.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맞아. 롤리폴리 같아. 먹어보세요. 냠냠냠.
음, 나도 그 과자 좋아하는데 롤리도 그 과자 좋아하나 봐.
음, 내 이름 들어가 있으니까 열심히 사 먹었지.
됐다, 다 잘랐다.
다 잘랐어? 롤리도.
롤리폴리 다 만들었지롱. 이거를 요렇게 할 거야. 잘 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만들 거야.
지렁이 같잖아.
지렁이 같다고? 여기 사이사이에다가 메론맛 사탕도 넣고 포도맛 사탕도 넣고 딸기맛이랑 블루베리랑 하나씩 넣어가지고 이 맛있는 사탕 트리를 만들 거야.
딸기맛. 음, 블루베리. 사탕 지렁이가 아니고
그것도 괜찮은데? 오! 그렇다면 이것은 지렁이 맛 젤리? 젤리에다가 사탕을 붙여보자.
메론 맛을 주겠습니다.
메론 맛 주세요.
여기요.
메론 맛을 땡겨주세요.
땡겨 땡겨.
쭉쭉쭉쭉쭉쭉 내려가라. 지렁이랑 합체. 지렁이를 첨가해서 그 다음은 무슨 맛을 줄 건가요?
바나나.
바나나나.
아,
나한테 바나나 안 바나나.
이건 안 바나나.
에? 안 바나나? 냠냠냠. 어? 바나나가 아니었네.
이거는 레몬이나.
글자가 레몬이나 레모나도 들어가라.
엘리베이터가 내려갑니다. 오 층, 사 층, 삼 층, 이 층, 일 층 주차장 도착.
도착! 젤리는 아무도 못 먹게 롤리가 가려버릴 거야.
응, 윗부분만 남았네.
여기에다가 끈을 글루건으로 쭉 짜서 끈을 붙여주고 그 위에다가 별을 붙일 거지롱. 롤리폴리를 붙여주고요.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폴리, 폴리. 롤리가 롤리폴리를 다 붙였다. 롤리폴리. 짜잔. 다 완성이 됐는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친구들이 궁금하겠지. 보여줄까 말까, 보여줄까 말까.
보여줄까 말까, 보여줄까 말까. 보여줄까?
보여줄까?
어잉?
짜잔.
지렁이가 트리 모양이에요. 땅.
지렁이 사탕 트리가 되었습니다. 이건 먹을 수 있는 트리야. 암냠냠냠. 헨젤과 그레텔처럼. 헨젤과 그레텔이 어떻게 했어? 과자로 집을 막 지어놨는데 우리는 롤리폴리랑 지렁이 사탕으로 뭘 만들었어요?
트리.
꼬물꼬물 트리.
암냠냠냠.
어우, 안 돼요. 양보하세요. 다 먹으면 우리 트리에다가 뭐 걸어. 우리 트리 꾸미기 하다가 배고프면 조금 먹자.
암냠냠냠냠냠. 음.
어때? 벌써 다 먹은 건 아니겠지? 나머지 친구들도 다 모였다.
뭐야? 요호, 요호.
복실이라 그랬나? 산타 할아버지 강아지 이름 붙여주세요.
음, 뽀로리?
산타 할아버지가, 어? 뽀로리? <laughs> 산타 할아버지가 잃어버린 강아지를 우리가 잘 데리고 있으니까 산타 할아버지 선물 꼭 가져와서 강아지 데려가세요.
산타 할아버지 뽀로리 잘 데리고 있을게요.
선물 많이 많이 가져오세요. 우리가 잘해주고 있어요.
근데 뽀로리가 밥을 엄청 많이 먹어요. 뽀로리가 우리 밥까지 다 먹어요. 빨리 와주세요.
우리 굶어 죽겠어요. 산타 할아버지 빨리 데려가세요. 짜잔. 그리고 그 다음 친구도 소개해주세요. 뽀로리 얌전히 있어. 이제 그만 먹는 거야.
두두두리두리. 이거는 지렁이 트리.
사탕맛, 젤리맛, 과자 다 붙어있는 예쁜 맛있는 트리다. 그 다음 거는
예쁜 반짝반짝 트리.
반짝반짝 진짜 트리 같아. 우리 트리도 진짜 이렇게 꾸며보자. 어때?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아 잠깐!
왜?
근데 이게 다 길쭉길쭉한 거잖아. 퐁퐁이 같이 동글동글한 것도 만들면 예쁠 것 같다.
음, 여기 트리에 있는 이런 것처럼 동글동글한 장식도 만들고 싶다는 얘기야, 소피?
응, 응, 응.
에이, 일찍 퇴근하려 그랬더니. 음, 또 동글동글한 장식을 또 만들어줘야 되겠구만. 그러면은 뽀로리 어떡하지? 얘는 자꾸 먹으니까 저리 가 있으라 그러고 동글동글 장식을 만들 재료를 구해가지고 오자. 그러면 친구들한테 인사를 하고 빨리 구하러 갑시다. 자, 친구들 이따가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뽀로리도 데리고 가. 얘 빨리 저기 그만 먹어야 다이어트 좀 해라 얘야.
내가 뽀로리 데리고 갈게.
너 살쪄가지고 산타 할아버지 못 따라가겠다.
뽀로리, 뽀로리. 소피와!
롤리.